예수스께서 오셔서 죽으신 오십 가지 이유 서른두 번째 강의합니다. 우리가 자신이 아닌 그리스도에게로 살게 하기 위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그리고 그분께서 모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신들에게로 살아서는 안 되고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신 그분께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도 지난번에 한 것처럼 대하여가 아니라 깨로, 에게 이렇게 번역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이와 비슷한 구절이 계속 연결되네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을 제가 처음 번역할 때 이 for와 unto를 분명히 구분시켜서 번역해야 한다고 제가 확신했거든요. 제가 관련된 구절을 전부 찾아서 확신했는데 마치 그 리플링거 여사의 그 킹제임스 본문에 대한 그 정확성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 책을 보는 가운데서 아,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을 언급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을 for와 unto를 구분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근데 전부 다 구분시키지 않고 위하여 위하여 그렇게 됐다고, 그것은 잘못된 번역이라고 그걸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정말 내가 제대로 했구나 더 확신 가지게 됐죠. 자, 봅시다. 그리고 그분께서 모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신들에게로 살아서는 안 되고, 요걸 전부 다 자신들을 위하여 살아서는 안 되고 이렇게 되지 않고 돼 있잖아요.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신 그분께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은 이제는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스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내가 나 만족, 나 자아 만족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되고 그분께로 살아야 한다. 이 말은 뭐냐면 그분을 향하여 나의 모든 초점이, 방향이 그쪽으로 향해서 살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for와 unto를 분명하게 구분시켜서 번역해야 된다는 거죠. 자, 봅시다. 개역성경 뭐라 됐습니까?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for를 이제 대신하여라고 번역했죠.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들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신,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렴이라 그렇죠. 개역성경은 for는 대신하여, unto는 위하여 이렇게 번역했죠. 근데 킹음정은 뭐라 그래요? 전부 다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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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위하여라고 번역했죠. 한킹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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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이렇게 번역해놨죠. 이건 잘못된 번역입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난주 또 그 지지난주에도 똑같이 한 것처럼 unto와 to를 갖다가 무엇에 대하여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되고 무엇을 위하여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이제 어떤 물건을 말할 때는 이제 to가 이제 무엇을 위하여 이렇게 목적으로 할 때가 있지만은 여기는 인격을 말하는 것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for와 unto를 같은 절 안에서 분명히 구분시켜서 번역해야 된다는 거. 자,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봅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외에는, 여기서 안에서란 말이 또 삭제됐어요. 저 다른 성서들에서 삭제됐어요. 특히 한글 성서들에서 삭제됐다고 내가 체크해놨죠. 십자가 한글 개역성경에 이렇게 됐죠. 십자가 외에 이렇게 됐죠. 이게 아니고 십자가 안에서 외에는 의기양양해야 하는 것을 금지하시는데 그분에 의해서 세상은 나에게로 그리고 나는 세상에게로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다. 세상이 나를, 나를 대하여 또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이렇게 해놨죠. 개역성경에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분명히 말, 말하고 싶지만 지난번 말한 것처럼 unto, 이 unto를 갖다가 에게는 에게, 에게로 이렇게 번역해야지 대하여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방향을 말하는 거야, 방향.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외에는 의기양양해야 하는 것을 금지하시는데, 여기서 개역성경은 자랑이라고 표현하죠. 자랑이 아니고 자랑인 글로리라는 저 또 아, boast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Boast. 이것은 글로리라는 것은 뭐냐면 명사로 말할 때는 영광이지만은 예, 동사로 말할 때는 이것이 고어적인 표현이에요. 의기양양하는 거, 으쓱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십자가 안에서 외에는 의기양양하는 것을 금지하신다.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는 의기양양해도 되지만은 그 십자가의 정신을 벗어나서는 우리가 우쭐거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분에 의해서 세상은 나에게로 그리고 나는 세상에게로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다. 이게 지난번에 강의나 지지난번에 강의하고 다 이거 일맥상통하죠. 이게 참 이상하게 비슷한 성경 구절들이 계속 지금 삼 주째 계속 연결되네요. 이상하게.
지난번도 로마서에 보면 토라에게 죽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분에게, 하나님께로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전부 개역성경은 율법에 대하여, 대하여, 대하여 이렇게 번역했죠. 이거 잘못됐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자, 개역성경은 뭐라 되냐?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래 되죠. 이거 다 번역이 잘못된 겁니다. 이거 잘못된 겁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 이는 그가 더 이상 육체 안에서 자기 시간의 나머지를 사람들의 욕망들에게 살지 않고, 욕망들을 위해 살지 않고 이렇게 하지 말고 욕망들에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뜻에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 욕망, 또 뭡니까? 뭐 영광, 찬양 이럴 때 전부 다 에게, 에게로 전부 다 그리 돼 있어요. 그 뭐냐? 그는 하나의 인격을 말하는 거거든요. 욕망들에게 살지 않고, 그 욕망을 향해서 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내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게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산다, 그 말이에요. 뜻에게, 뜻을 위하여 그러지 말고. 개역성경을 이렇게 됐죠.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어났죠. 아니, 이 to를 갖다가 어떻게 따라 그렇게 번역할 수 있어? 뜻을 따라 육체의 남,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놨죠. 사람들의 욕망들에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게 살아야 한다. 그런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아까도 말한 것처럼 세상에게로 십자가에 못 박혔고 세상은 나에게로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것처럼 에게로, 그 다음에 또 이제부터는 자신들에게로 살아서는 안 되고 다시 일어나신 그분께로 살아야 한다. 깨로 이래 됐죠. 이거 방향을 말한 거단 말이에요. 우리의 방향을. 근데 전부 다, 그러니까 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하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하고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 전부 다 일맥상통하잖아요. 지, 지난주 또 지지난주에 강의한 것하고 다 연결되잖아요. 근데 원래 이 저자의 책에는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 보충 설명하기 위해서 갈라디아서하고 베드로전서를 지금 인용, 인용해 준 것 뿐이에요. 그래서 베드, 저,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 그가 더 이상 육체 안에서 자기 자, 자기 시간의 나머지를 사람들의 욕망들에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게 살아야 한다. 영광에게, 찬양에게, 이런 것처럼 그 에게라는 표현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잘 이해해야 돼요. 이거는 하나의 그 에서 목표, 방향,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자기 임의대로 이렇게 표현하지 바꾸지 말고, 이것이 결국 뭐냐면 성경 전체를 제가 찾아보면 결국은 여기도 이제 성경 구절 내가 여러 군데 이거 적어놨습니다만은 에게, 에게로 이렇게 해야지 대하여 한다든지 위하여 한다든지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핵심 구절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이 아나요? 근데 이 for와 unto 이걸 정확하게 구분시켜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거 벌써 십, 한 오 년 전 얘기인 것 같은데요. 아니, 리플링 여사가 킹제임스 성경이 얼마나 번역이 놀라운가를 이제 여러 비교를 하면서 설명하는 가운데서 어떻게 구분돼야 되고 정확하게 dividing이 돼야 되는가, 그것을 설명한 가운데서 고린도서 오 장 십오 절을 언급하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반가웠어요. 근데 거기서 분명히 뭐라 하냐면 for와 unto는 구분시켜야 된다. 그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다 이거 사실 다 언급했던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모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신들에게로 살아서는 안 되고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이러지 말고, 어? 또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신, 다시 말하면 부활하신 그분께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대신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라 하심이라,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에요. 이게 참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은 제가 여러 번 언급했던, 인용했던 구절 중에 한 구절입니다. for와 unto를 같은 절 안에서 구분시켜야 되는데 전부 다 구분시키지 않았어요. 킹제임스 번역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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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죠. 이거 잘못된 거예요. 이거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기분대로 하지 말란 말이에요. 자기들 느낌대로 하지 말고 성경에서 과연 이걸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연결된가를 해보니까 다른 구절하고 전부 연결해보니까 아, 이건 그래서는 안 되겠구나. 이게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관주를 다 적어, 적어주는 거예요. 어, 지난번에 어? 삼십일 강도 그렇고 삼십 강도 그렇고 내가 이, 이거 unto, to 이런 것에 대해서 설명을 잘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을 대충 그렇게 그냥 자기 느낌대로 적당히 해석하면 안 되고 그것이 성경에서 전체를 어떻게 보는가 이걸 자세히 조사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 같은 경우는 이건 너무나 잘못되어 버린 거예요. 어? 여기도 내가 이 적어놨죠. 조그맣게. 하나님의 뜻을 to the will of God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라고 번역하면 안 된다. 요거 메모를 해놨죠. 하나님의 뜻에게, 성경은 찬양에게, 영광에게, 이렇게 찬양, 영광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냐면 결국 우리의 초점이, 방향이 어디 쪽을 향할 거냐, 그걸 지금 말하는 거거든요.
뜻을 위하여 그러면 for로 쓰면 되지 왜 to로 썼, 썼겠어요? 다 이유가 있지. 이 뜻이란 말이 뭐냐면 의지를 말하는 의지. 하나님의 뜻에게, 하나님의 뜻에게 살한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내가 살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개역성경이 이래 됐죠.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래. 뜻에 따라 이러는 게 자기들이 이제 표현하기가 어려우니까 말이 표현이 이상하니까 그냥 뜻에 따라 이렇게 표현해 버리죠. 뜻에 따라가 아니에요. 뜻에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일반적인 세상적인 그 표현과 그 익숙한 표현에 너무 그 길들여져 가지고 있어 가지고 성경을 그런 식으로 적당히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가치관, 초점, 이 어떤 보는 시각이 성경적으로 이게 뭐랄까 방향이 정확하게 교정돼야 되는 교정. 그래서 사람들이 뭐냐면 제가 번역한 거 보면 어렵다 그러고 딱딱하다 그러고 재미가 없다 그러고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래요. 그 왜 그러냐면 자기들이 익숙한 표현이나 익숙한 단어나 익숙한 데에서 길들여져 있다가 전혀 표현이 달라버리니까 아 이게 뭔 말이야? 이, 이상하네? 어색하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는 본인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마치 운동선수가 잘못된 습관으로 잘못된 태도로 어떤 몸이 길들여져 있는 거야. 축구면 축구, 뭐 배드민턴은 배드민턴, 테니스면 테니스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문가가 와서 보니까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요. 그때는 자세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 나는 이렇게 해도 잘 되고 어, 이렇게 익숙해서 좋지. 나는 어, 당신 시킨 대로 한다면 어색하고 나는 몸에 안 맞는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전문가의 평가를 봤을 때 그 실력 이상으로 실력이 늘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저 방, 어느 방송에서 들은 얘기인데 서울의 어느 구청에서 아마추어 테니스, 테니스 대회에서 일 등한 사람이 있었답니다. 이, 이거 실화입니다. 그런데 국가대표 테니스 그 코치로 계신 분이 구경을 왔는데 테니스를 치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이 구청에서 그래도 조금 친다는 사람들이 한, 거기서 일 등한 사람인데 기본이 안 돼 있더라는 거예요. 그 치는 자세가. 왜 그러냐? 그 사람은 그것이 잘못된 습관으로 그렇게 자세가 익숙해져 있지만은 그 실력 갖고는 그 아마추어 수준에서는 이길 수가 있어요. 그 자세, 그런 태도로 갖고는. 그러나 더 실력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갖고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교정을 하는데 그분이 이렇게 했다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그 테니스 라켓 잡는 거, 그 볼을 이쪽 방향으로 갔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이쪽으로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그 탁구 선수도 보면 그 코치가, 아니 해설자가 설명하는 거 들어보면 디딤발이 잘못됐습니다. 디딤발이 너무 늦게 갔습니다. 앞에 갔습니다. 너무 뭐 다리를 많이 벌렸습니다. 뭐 어쨌습니다. 막 여러 가지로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어떻게 자세를 취해야 되고 그것이 몸에 익숙해야 되는데 그냥 전문가의 지도를 안 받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그 세계에서는 그게 통해요. 그러나 더 업그레이드 실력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국가대표 코치 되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기본부터 다시 배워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대단히 기분 나쁘죠. 아니 내가 말이지 어? 구청 아마추어 대회에서 일 등 했는데 기본부터 다시 배워야 된다고? 아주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산에서 골프 연습하는 분을 제가 어떤 아저씨를 만났는데 계속 같은 자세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계속 같은 자세로 그렇게 하냐 그러니까 자기도 이 골프 치러 갔는데 골프 배우러 갔는데 아니 좀 필드에 가서 좀 했으면 좋겠는데 무려 육 개월 갔다가 어? 뭡니까 그 휘두르는 그 기본 자세만 연습을 하라, 하라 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익숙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본 자세가 안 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근육이 망가진다든지 몸이 망가진다든지 아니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자세가 정확하게 몸에 익숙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계속 그것만 가르치니까 짜증이 나가지고 그냥 막 성질 급한 사람들은 그거 못 배운다는 거예요. 근데 전문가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에요. 기본이 돼 있어야 되거든, 기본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개역성경으로 잘못 배웠기 때문에 익숙한 단어, 익숙한 표현, 개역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그, 그 뭐랄까, 그 언어의 그 저 뭐 감각이랄까 그런 것들이 너무나 이 머리가 쇠뇌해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벗겨지려면 상당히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게 금방 되지 않아요. 저도 처음에 번역할 때요, 야, 이거 내가 하는 것이 지금 옳은 건가, 이게 아니면 내가 지금 무식해서 이런 건가, 아주 혼란이 많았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점점점 넓게 번역해보고 이것도 찾아보고 저렇게 찾아보고 다양한 표현을 다 찾아보고 찾아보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것이 그게 아니구나. 내가 개역성경에 익숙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지 그게 아니구나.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제보고 그래요.
영어를 잘하는 의사예요. 뭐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랬죠. 근데 그걸 내가 틀렸다고 강했죠. 말씀이 육체로 만들어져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오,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근데 자기가 처음 볼 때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아니 뭐 대단한 만들이다 그 말이 그 말 아닌가, 뭐 적당히 상관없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설명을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에요. 지금 내가 그런 얘기를 여러 사람한테 들었어요. 그분들이 뭐라고 저한테 말한 줄 알아요? 영어 공부를 다시 해야 됐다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익숙한 스타일로 자기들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 괜찮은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응? 그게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 굉장히 힘들었어요. 처음에 요한복음 번역할 때 아주 힘들었어요. 너무나 차이가 나니까 도대체 어디까지가 내가 잘못한 건지 어디까지가 내가 잘하는 것인지 막 저도 처음에는 혼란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자꾸만 해보니까 아, 내가 개역성경에 너무나 잘못되게 익숙해져 있었구나. 이게 혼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것이 다 정리가 됐습니다만은 이것도 굉장히 고린도서 오 장 십오 절도 굉장히 대표적인 구절 중에 하나예요. 전부 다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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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났죠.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딴 건 그만두고 오늘 결론은 주님께서 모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신들에게로 살아서는 안 되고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신 그분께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두란 것은 뭐 아무나 모두를 말하는 게 아니고 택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지 저기 뭐 전혀 예수님도 안 믿는 사람들 뭐 뭐랄까요, 이미 예수님도 안 믿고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까지 포함되는 게 아니에요. 선택받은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요건 또 교리적으로도 설명하면 복잡하니까 내가 그냥 넘어가지만은 모두를 위하여 여기 모두가 뭐 전 세계 모든 사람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 지옥 가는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인데, 어? 여기 모두란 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을 위하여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우리가 결론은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나 자, 나를 만족시키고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돼서는 아닌 거예요. 이제는 내 삶의 주인이 예수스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그분께 내어드리는 거예요. 나는 주인이 아니에요. 내 삶의 주인이 아니야. 주인이 옛날에 내 자아가 나의 주인이었는데 이제는 예수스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정권, 정권 교체가 일어나, 정권 교체. 정권 교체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전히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내 마음대로 나 만족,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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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버리면 그건 아닌 거예요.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사는 것은 우리의 목표와 방향이, 초점이 오직 예수스 그리스도 그분께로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기도도, 돈 버는 것도, 공부하는 것도, 어? 모든 것이 방향이 그렇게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 소용없어. 전에 내가 강의 중에 비유했듯이 내가 부산을 간다면 부산으로 가는 차를 타야지 부산 가는 것이지, 전라도 광주 쪽에 가는 차를 타놓고 아 나는 부산 간다, 아 나는 부산 간다, 아 나는 부산 간다, 백 번 외쳐도 소용없어요. 결국은 내려보니까 부산이 아니라 광주가 있는 거야. 방향이 잘못됐단 말이에요. 방향이 잘못되면 그 인생이 이제 꼬이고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그 길이다, 그 진리다, 그 생명이다. 예수가 바로 그 길이단 말이에요. 그 예수라는 그 길을 타고 우리 인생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